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깜짝 놀라셨죠? 아, 왜 이렇게 눈이 부었는지 얼굴이 부었는지. 지금 시각 5시 반 정도가 됐습니다. 야, 이 새벽부터 제가요, 아우, 막 눈이 안 떠지고 막 목소리도 안 나오지만 제가 오늘 찾아온 이곳은 바로 전주입니다. 이곳에 더우면 더울수록 아주 잘 익어가는 과일이 있다고 하는데요. 힌트를 드리자면 제가 이 세상에서 제일 사랑하고 좋아하는 과일이거든요. 지금 함께 수확하러 가보시죠. 아, 너무 새벽이라 목소리가 안 나와. <laughs>
오늘의 주인공을 찾아온 곳은 전주시 삼천동의 한 농가. 초록빛 나무 사이로 탐스런 복숭아가 주렁주렁 달려 있었는데요. 사랑스럽죠?
우와, 진짜 실하다. 엄청 크네. 너무 잘 익었다. 이야, 맛있겠네. 내가 오늘 요걸 수확한단 말이지. 아, 역시 아침을 안 먹고 오길 잘했어. 아, 빨리 수확하러 가야지. 아, 배고파. 복숭아로 배를 다 채워버리겠어. 아, 근데 이렇게 새벽부터 이렇게 수확을 하시는구나. 어, 안녕하세요.
인자와.
<laughs> 아유, 반갑습니다.
아유, 아유 바빠 죽겠구만. 그냥 인자가 오면 어떻게 지금 해가 중천이 올라온 거만.
아유. 아니, 그러니까 말이에요. 그래도 지금 시간 새벽 5시 반인데 이것도 늦은 거예요? 그 빨리 가요.
늦었어 지금.
제가 수확 도와드릴게요.
올라.
출발!
아버님을 따라 힘차게 수확 장소로 출발했습니다. 여기도 복숭아, 저기도 복숭아, 그야말로 복숭아 숲이 따로 없었어요. 해 뜨기 전이 가장 바쁘다는 복숭아 농장, 부지런한 손길이 복숭아를 키워냈습니다.
맛있는 복숭아를 수확하려면 잘 고려야 돼.
네.
이쁜 놈으로.
그쵸. 그 이쁜 놈으로다가.
그렇지. 우리 아가씨 같이 이쁜 놈.
보는 눈도 있으셔?
<laughs> 이쁜 놈으로 이렇게 봐봐요.
<laughs> 네.
따볼까?
그냥 떼요.
야, 따볼까?
에?
따면 봐봐요.
오, 바로 뚝 떨어지네. 오, 이야, 무슨 아기 엉덩이 같이 이렇게 토실토실하면서 색깔도요, 제 볼 마냥 이렇게 불그스름하잖아요.
그지? 아, <laughs> 그지?
이런 게 잘 익은 거예요?
그러지.
이야, 향 봐, 향 너무 좋다.
봐봐.
우와, 진짜 잘 자랐다.
그러지.
아니, 근데 아버님 제가 궁금한 게 저희가 막 진짜 산을 막 올라왔잖아요. 그런데 막 이렇게 심으신 이유가 있으세요?
물이 제일 많이 필요하면서 물을 또 제일로 싫어하는 복숭아가 이거야.
그렇구나, 그렇구나. 아니, 그럼 요 산에는 다 지금 몇 개 복숭아를 심으신 거예요?
<laughs> 지금 여기 있는 것이 한 700그루에 한 8,000평 돼.
8,000평이요? 그럼 오늘 얼마큼 수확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수확한 양이 한 200상자.
복숭아 200상자 당첨! 일복은 왜 한 번에 오는 걸까요? 벌써부터 제 미래가 보이는 것 같았습니다. 그렇다고 실망할 제가 아니죠?
그럼 아버님 이거 수확 잘하면 먹게 해주는 거예요?
그러지.
어예! 열심히 수확하겠습니다. 와!
여러분, 복숭아 맞다! 야, 진짜! 이제 먹을 생각만 하니까요. 너무 행복한 거 있죠? 너 신나니까 노래 한 곡 해도 돼요? 하나, 둘, 셋, 넷. 그대 모습을 분홍빛처럼 살며시 다가와 쥐짜라. 어디 가요? 어디 가? 예쁜 두 눈에 향기가 어려. 안녕! 열심히 수확해야지.
예로부터 신성한 과일로 불린 복숭아. 전주는 복숭아 농사를 가장 먼저 시작한 곳이자 가장 많이 재배한 곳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차곡차곡 쌓이는 복숭아들, 제가 따서 그런지 더 예쁘죠?
아니 근데 아버님, 아 저는 무엇보다 조금 사실 불만인 게요. 아 꼭 이렇게 새벽에 꼭 수확을 하셔야 돼요? 저 오늘 진짜 일찍 일어났거든요. 새벽 4시에 일어났잖아요, 저.
그건 사람도 좋고 복숭아도 좋고.
왜 복숭아가 좋아요? 낮에 햇빛 쨍쨍일 때 더 이게 잘 익으면 좋잖아요.
안 돼. 이게 당이 아주 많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열이 많아. 열이 많은 게 시원할 때 손으로, 사람 손이 뜨겁지?
네.
뜨거운 걸 뜨거운 게다 대면 어떻게 되겠어?
더 뜨거워지죠?
더 뜨거워지지? 그럼 싫어하겠지?
그쵸?
싫어하지?
네.
그러니까 시원할 때, 복숭아도 시원할 때 따면 좋고, 사람도 시원하면 좋고.
아, 좋고. <laughs> 그래서 새벽에 하시는구나.
그래서 그러지.
수확을 마칠 즈음 빗방울이 하나씩 떨어졌는데요. 물방울을 머금어서 그런지 더 선명해 보이죠?
드디어 시식 시간! 야, 이건 진짜 여러분 나무에서 바로 딴 복숭아입니다. 너무 맛있겠다. 오, 짱, 짱, 짱. 오! 오요요요요. 이거 속살 좀 보세요. 뽀얀이. 아, 완전 잘 익었어. 그 단내가 쭉쭉 올라와요.
어때?
대박.
대박. 맛있지?
엄청 달아요. 우와, 저 씹지도 않았는데 일단 혀에 딱 대자마자 그 이에 닿는 순간부터 당도가 완전 짱 느껴져. <gasps>
복숭아 먹방한 기념으로 선별까지 확실히 도왔는데요. 이곳에서 선별과 포장을 한 번에 해결합니다. 생김새면 생김새, 당도면 당도, 풍부한 영양까지 무엇 하나 빠지지 않는 전주 복숭아. 선별과 포장 작업을 모두 마치면 수도권으로 직행하게 되는데요. 전주 복숭아의 달달한 매력을 널리 널리 알리고 있습니다.
진짜 크다 이거. 진짜 크네.
전주 복숭아가 맛이 좋고 유명나가지고 웬만해가지고는 서울 사람들이 전주 복숭아 찾아서 먹기가 힘들대야.
네. 네. <gasps>
전주 복숭아 그 맛이 궁금하다면 7월 말에 열리는 복숭아 큰 잔치로 직거래로 저렴하게 구입하고 시식 체험 행사까지 즐기기 꼭 놀러오세요.
전주의 5대 농특산물인 복숭아. 오랜 노하우로 재배한 전주 복숭아는 탑프루트로 선정돼 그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전통 있는 전주 복숭아 올해도 많이 많이 찾아주세요.
전주 복숭아
많이 드시고
사랑해주세요.
사랑해주세요.
맛있어요.